최근에 제가 좀 이제 회원들한테 뭐 팔로워들, 멤버들, 회원들한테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인스타그램 DM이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카페에 뭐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오프라인에 직접 대면해서 이상하게 올해 특히 브랜디클래식 굿즈 언제 다시 출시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이런 얘기가 다양한 이런 채널들에서 들리지라고 생각을 고민하고 좀 신중하게 생각하는 찰나에 제가 일본의 어느 이제 카클럽을 이렇게 좀 즐겨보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를 보다가 어느 이제 다양한 또 그런 굿즈도 팔더라고. 티셔츠라든지 뭐 스티커라든지 다양한 굿즈들을 팔고 있던데 거기 한 거를 딱 보고 제가 아 진짜 이제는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브랜디클래식 그때 말씀드렸을 겁니다. 예전에도 저희는 한 번 만들어진 디자인은 두 번 다시 쓰지 않겠다고. 이미지 로고나 레터링 로고는 그대로 쓰지만은 우리가 동그라미를 썼으니까 이제 동그라미 디자인은 아마 출시를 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2년 전에 디자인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였습니다. 요게 메인이었죠. 여러 가지를 디자인을 해봤는데 이게 가장 예쁘다 생각해서 이걸 출시를 했는데 요런 동그라미는 출시를 하지 않고 모양을 별표형이라든 물결 모양이라든 뭐 어떤 다양한 모양을 아마 낼 생각입니다. 이 스티커 제가 지금 맥북에도 붙여놓고 차에도 붙여놨거든요. 붙여놓는데 이제 팔았죠. 근데 아직까지 짱짱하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짱짱하다고. 최대한 좋은 품질로 아마 판매를 할 거고요. 첫 굿즈 출시했을 때 연도를 보니까 2020년 5월에 카페에 업로드를 해서 이제 특정한 시간에 공개를 해서 하루 만에 정말 제가 이제 넘버링을 해서 이제 판매를 했잖아요. 메인, 자기한테 의미가 있는 그런 넘버들은 하루 만에 거의 다 빠져버렸습니다. 50% 이상 판매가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팔리면서 완판이 돼서 그런지 그걸 사러 들어오는 분들이 굿즈가 없어서 요청을 했나 봐요. 그래서 한 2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보면 좀 긴 시간 동안 제가 뭐 본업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흘러서 지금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계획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굿즈, 그리고 그 굿즈에 100명에 1명꼴로 아니면 100장에 1명꼴로 랜덤으로 제가 스페셜 컬러를 넣은 추가적으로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이벤트랑, 그리고 그린 컬러와 그거를 받쳐주는 GT 실버, 이 컬러가 우리 메인 컬러잖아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 알파 되는 스페셜 컬러를 넣어가지고 이것도 한정판으로 한 몇 개를 만들어서 이번에는 예전에는 그냥 한 디자인에 100장 끝이었는데 디자인을 달리해서 한정판을 몇 개를 내고 그리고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굿즈 스티커를 한번 내볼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팔고 나서 후기들을 제가 계속 꾸준히 듣잖아요. 2년이 지난 지금 아무리 세차를 하고 고압수를 하고 비바람 천둥이 쳐도 그대로 이 내구성이 좋아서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이 제가 초창기에 했던 그 업체가 정말 좋은 제품을 좋은 재료를 쓴 그런 스티커를 우리에게 만들어줬구나 해서 최소 그때 퀄리티 그리고 그거보다 더 좋은 퀄리티를 할 수 있으면 돈이 더 들더라도 저는 그 퀄리티에 조금 신경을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종이봉투에 제가 브랜디 클래식 로고를 박아서 제가 그 포장을 해서 드렸잖아요. 이번에는 그 종이봉투는 찢어버리면 그만이었는데 그런 포장지를 또 브랜디 클래식의 굿즈로서 추후에 계속 사용할 수 있게끔 한번 좀 가볍게 또 만들어서 출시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1편으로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계속 꾸준히 꾸준히 만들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제품을 언제 출시할 건지, 그리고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 건지 이런 스토리들을 계속 우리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 카페를 통해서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가격이랑 이런 것들은 2년 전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최소한으로 가격을 잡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제가 이제 시동 켜고 가야겠어요. 자, 1편은 여기까지 하고, 자, 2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